My name is 키션.
안녕하세요, 키션입니다. 오늘은 흔들흔들 귀여운 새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. 색 도화지, 가위, 칼, 풀, 또 눈 스티커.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색 도화지는 원형으로 잘라줘요. 어, 저는 십이 센티미터 반구를 이용했어요. 그리고 다른 색 도화지는 정사각형으로 잘라요. 길이는 똑같이 십이 센티미터로 오렸어요. 원 색도화지는 반으로 접어놓고 정사각형 색도화지는 팔 등분으로 부채 접기를 해줄 거예요. 마지막에 지그재그 모양으로 부채 접기를 해주세요. 이제 다시 반으로 접었던 색도화지를 중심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영 점 이에 일 점 칠 센티미터 사이즈의 구멍을 뚫어주세요. 그리고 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. 이번엔 부리를 만들 건데요. 짜투리 색도화지를 반으로 접고 새 몸통 안쪽에 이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풀칠해서 붙여주세요. 양쪽 다 붙여주세요. 그리고 부리 앞을 사선으로 잘라주세요. 마지막으로 부채 접기한 종이를 구멍에 끼우고 양쪽 날개를 펼쳐주세요. 그러면 흔들흔들 새 완성!
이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